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잉삥입니다. 날씨가 엄청나게 더운 시즌이 됐네요. 요새 날씨가 너무 더운데 구독자분들이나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은 어떻게 여름을 보내고 계신지 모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요새 일이 바빠서 아직 피서도 못 갔고요. 8월 중순 정도에 휴가를 계획을 하고 있어서 이렇게 주말에는 책을 읽고 보내고 있습니다. 이 책 같은 경우는 조남주 작가님의 사하맨션이라는 책인데, 제가 조남주 작가님 워낙 유명하신데 저는 되게 늦게 알게 됐어요. 82년생 김지영이라는 책 아시죠? 그 책을 읽고 너무 저도 남자지만 좀 느끼는 바도 많았고, 제 와이프가 이제 82년생이다 보니까 그래서 이 책을 최근에 나온 사하맨션이라는 책을 구매를 해서 현재 읽고 있습니다. 좀 책 읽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면 이 책 저도 추천드리고요. 읽기도 편하고 내용도 되게 재미있어서 한 번씩 추천드립니다. 제가 만년필을 소개시켜 드린 지 조금 됐고, 최근에 제가 구독자 이벤트를 통해서 만년필을 좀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나눠드리려고 이벤트를 준비를 했었는데, 많은 분들께서 좀 참여를 해주셔서 되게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만년필은 보이시죠? 오로라 만년필입니다. 오로라 만년필인데, 오로라 제품 같은 경우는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일반적으로 몽펠파라고 부르는 몽블랑, 그리고 펠리칸, 파커 제품 외에 또 한 가지의 브랜드를 꼽으라면 저는 이제 이 오로라 제품을 이제 꼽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오로라 제품만이 가지고 있는 그런 엄청난 사각사각한 필기감이 있거든요. 몽블랑이나 펠리칸, 파커 제품에서는 따라올 수 없는 그런 필기감을 제공해주는 브랜드입니다. 게다가 2019년도가 오로라라는 브랜드가 탄생한 지 100주년 되는 해입니다. 그래서 올해 오로라에서 대표 모델들을 한정판을 제작을 해서 현재 판매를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 오늘 제가 준비한 제품은 오로라 센토 옵티마 100주년 기념 한정판입니다. 이름도 엄청 길죠? 그럼 한번 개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박싱 자체가 엄청 고급집니다. 무슨 시계, 고급 시계를 산 그런 느낌도 드는 박스인데요. 보시면 엄청 고급스럽죠? 일단 박스를 개봉을 한번 해볼게요.
박스를 한번 개봉을 해보면 지금 박스는 이런 식으로 거의 시계 같은 거 구매하면 이렇게 복싱이 되어 있는데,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언박싱을 하겠습니다. 자, 보이시죠? 지금 안에 있는 이 제품 같은 경우가 오로라 센토 100주년 기념 옵티마 한정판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전 세계 딱 100개만 제작해서 현재 판매를 하고 있는 제품인데, 이거 외에도 또 몇 가지 제품, 이게 제가 알기로는 2019년도에 100주년 기념으로 나온 제품들 중에 네 번째 아마 라인업일 거예요. 뭐 입실론 같은 경우도 100주년 기념 한정판으로 100개가 현재 제작되어서 판매를 하고 있다고 제가 들었는데, 아마 이미 다 재고가 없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운이 좋게 이 옵티마 한정판 같은 경우도 거의 재고가 없는 상황인데 몇 개 F닙이 몇 개 남아있다 그래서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박스에는 이제 매뉴얼이 이렇게 되어 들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보이시죠? 18K Solid Golden Nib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박스도 엄청 고급스럽습니다. 그러면 박스를 내려놓고 한 번씩 제품을 볼게요. 자, 일단은 제품을 보시면 이 캡 상단에 100, 100, 100, 100, 100, 100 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캡 상단에 보시면 100주년 기념 한정판이라는 뜻도 되고 전세계 100개만 제작한 한정 생산 모델이다 라는 걸 뜻하고요. 이 중결링도 좀 아름답죠? 중결링에 오로라 Made in Italia라고 적혀 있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여기 숫자 보이시나요? 100 중에 38, 100개의 모델 중에 38번째에 생산된 모델이다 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1이랑 100번까지 있겠죠. 그리고 보시면 캡과 배럴 쪽의 디자인은 기로쉐 무늬가 engraving 되어 있습니다. 일반 모델과는 차별화를 둔 점이고요. 그리고 유광이고, 그리고 클립은 역시 오로라를 상징하는 그런 클립입니다. 특이한 점은 이 노브 상단에 노브 쪽에 레드로 포인트를 뒀어요. 레드로 포인트를 둬서 조금 심심해 보일 수 있는 디자인에 강렬한 포인트를 둔 점이 특징입니다. 전체적으로 사이즈는 딱 좋아하는 사이즈입니다. 사이즈를 보시면 지금 며칠 전에 제가 소개시켜드렸던 몽블랑 32 제품인데요. 가장 좋아하는 사이즈인데 몽블랑 32 사이즈보다 두께는 훨씬 두꺼운데 길이는 거의 비슷합니다. 거의 펠리칸 M400 시리즈와 비슷한 사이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장 제가 좋아하는 사이즈입니다. 전체적으로 되게 만듦새도 좋고 일단은 두께감이 저는 마음에 듭니다. 두께감과 그립감이 마음에 들고요. 물론 디자인도 저는 마음에 들지만 이 길이감 그리고 이 두께감이 정말 저는 마음에 듭니다. 클립 같은 경우는 다 클립이나 중결림 같은 부분이 이제 크롬 도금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 부분이고요. 나머지는 고급스러운 레진 마감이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배럴과 캡에는 기로시의 무늬가 engraving 되어 있습니다. 특히 이 레드 포인트가 저는 마음에 듭니다. 가장 마음에 드는 거는 역시 한정판이라는 점, 38번째 제품이라는 점이라는 게 가장 마음에 듭니다. 일단은 nib을 한번 볼게요. nib은 역시 옵티마 시리즈답게 상당히 대형 nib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대형 nib이 포함되어 있고 가운데에는 18K라고 engraving이 되어 있고 오로라의 이니셜 engraving 되어 있습니다. 무게감은 가벼운 편에 속합니다. 원래 옵티마 시리즈가 무게감이 그렇게 무거운 편이 아니에요. 오로라에서 라인업을 보면 상위 기종으로 봤을 때 오로라 88이랑 이 옵티마가 거의 플래그십 모델을 담당하고 있고, 그 밑으로 탈렌티움이라는 모델이 엔트리급 모델과 플래그십 모델 사이의 간극을 메워주는 역할을 하고 있거든요. 탈렌티움이라는 모델. 그리고 그 밑으로 뭐 스타일, 입실론 같은 이제 보급형이지만 오로라 제품 워낙 고가이기 때문에 보통 10만원 이상 되는 제품들로 라인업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한번 이제 잉크를 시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잉크를 시필을 해볼 텐데, 앞서 보셨겠지만 여기 보이시면 잉크창이 보이시죠? 잉크창이 있다는 거는 컨버터 타입이 아니고 피스톤 필러 방식이라는 뜻입니다. 이 노즐을 돌릴 수 있거든요. 노즐을 이렇게 돌리면 아마 잉크창에서 뭔가 왔다 갔다 하는 게 보이실 거예요. 보이시죠? 네, 피스톤 필러 방식입니다. 그래서 잉크에 대한 충전량에 대한 부담은 좀 덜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잉크를 충전할 제품은 제가 오로라 잉크를 준비를 하려고 했는데 100주년 기념으로 오로라에서 블루블랙 윤동주 시인 에디션을 판매를 했었는데 현재 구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그 제품을 한번 구해보려고 하는데, 그 제품을 구하기 전까지는 오로라 잉크를 대신해서 몽블랑의 이 미스테리 블랙 제품을 한번 제가 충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몽블랑의 미스테리 블랙을 충전을 해볼게요. 잉크는 CP를 위해서 일단 소량만 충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잉크 충전할 때 항상 긴장됩니다. 네, 잉크는 제가 정말 소량만 충전을 했고요. 보시면 저는 이렇게 이제 닙에 잉크가 묻어 있을 때 가장 예쁜 것 같아요. 보이시죠? 이 오로라 옵티마 센토 100주년 기념 한정판과 블랙 계열의 잉크가 가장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이 만년필 같은 경우는 제가 블랙 계열의 잉크만 사용을 하려고 합니다. 자, CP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딱 글씨를 썼는데 일단 이 글씨만 써도 오로라의 필감을 느낄 수 있어요. 이게 지금 18K solid 금nib이라 그랬잖아요. 그런데도 부드러운 느낌과 함께 사각사각한 느낌이 살아 있습니다. 역시 만년필을 쓰는 느낌이 있고요. 그리고 오로라 제품 같은 경우는 유럽산 만년필 치고는 상당히 세필이거든요. 유럽산 만년필 치고는 상당히 세필인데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이 만년필 같은 경우는 Fnib이에요. Fnib임에도 불구하고 솔직히 몽블랑이나 기타 다른 제품의 EF와 F 사이에 그런 굵기를 보여줍니다, 지금. 그래서 오로라 제품의 steel nib에 EF를 사용을 하시면 일본산 Fnib 정도? 일본산 Fnib 정도의 굵기를 느끼실 수 있으세요. 사각사각한 느낌이 엄청 좋습니다. 1919년부터 2019년까지 100년.
100년이라는 세월 동안 이 펜을 고집한다는 게 상당히 대단한 일인데, 제가 최근에 모나미 153 펜, 모나미 153 펜에 관심이 되게 많아졌어요. 왜 그러냐면 다들 아시겠지만 현재 볼펜 같은 경우는 대부분 다 일본산 볼펜들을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제트스트림이나 그 유니볼 시그노라는 제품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근데 일본산 불매 운동과 함께 저도 이런 만년필 같은 경우가 아닌 일반 볼펜 같은 경우는 굳이 일본산 제품을 사용할 필요가 없을 것 같다. 그리고 물론 만년필도 제가 당분간은 일본산 제품을 사용하지 않기로 다짐을 했거든요. 그래서 일본산 제품을 굳이 사용할 필요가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모나미 153 펜 등을 사용을 해보는데 FX153이라는 제품이 있더라고요. 거의 제트스트림과 비슷한 라인업인데 그 제품 같은 경우도 상당히 쓰기에는 편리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일단 볼펜 같은 경우만 모나미 제품을 사용을 하기로 했습니다. 이 얘기를 왜 하냐면, 모나미 같은 경우도 지금 현재 우리나라의 필기구 역사의 헤리티지를 갖고 있는 기업들 몇 없는 기업 중에 하나인데 반세기가 된 거거든요. 약 50년이 넘는 역사를 가지고 있는 기업인데, 이 오로라 제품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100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다 하잖아요. 엄청 대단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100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 필기구 브랜드다. 엄청 대단한 거겠죠? 네, 그러면 오늘 준비한 영상은 오로라 100주년 기념 센토 옵티마 모델이었습니다. 가격이 조금 비싼 편이긴 해요. 원래 오로라라는 제품 자체가 좀 가격이 비싼 모델인데 할인을 또 많이 하는 모델 중에 하나거든요. 거의 뭐 펜샵 같은 경우, 유명한 펜샵 같은 경우는 50% 할인을 하고, 뭐 연말 같은 경우는 거의 파격적인 할인을 하는 제품들 중에 하나인데, 이럴 때 하나씩 구매를 해 두시면 이 만년필 생활에 또 다른 필기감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아, 정말 이게 바로 오로라의 필기감이구나 라는 걸 느끼실 수 있고, 솔직히 이런 제품의 가격대가 조금 부담스러우시다면 오로라 제품들 중에 이제 앞서 말씀드렸던 엔트리 모델들, 입실론 모델, 저는 입실론 모델 같은 경우도 steel nib이지만 입실론 모델 같은 경우는 저는 추천드립니다. 입실론 모델 같은 경우도 오로라가 가지고 있는 특유의 필감을 느낄 수 있는 그런 라인업 중에 하나입니다. 물론 steel nib도 있고 golden nib도 있어요. 근데 오히려 오로라의 필기감을 느끼시기 위해서는 저는 steel nib을 추천드립니다.
네, 그럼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즐겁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그리고 구독자 이벤트 또 더욱 많은 분들께서 참여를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자 이벤트 발표는 예고드린 바와 같이 8월 11일까지 제가 마감을 하고 8월 11일 혹은 8월 12일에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